안녕하세요. 저는 전라남도 여수에서 고깃집을 운영하고 있는 강선주라고 합니다. 친구들과 여행 가서 삼겹갈비를 처음 맛봤는데 너무 부드럽고 고소해서 그 맛에 반해버렸어요. 여수는 삼겹살 따로 갈비 따로 그렇게 팔잖아요. 근데 이건 갈비에 삼겹살이 있으니까 얼마나 맛있던지. 그래서 저도 여수에 이런 가게를 오픈하고 싶어서 납품해달라고 3개월 쫓아다녔죠. 처음으로 여수에 삼겹갈비를 이렇게 해서 팔게 됐답니다. 우리 가게 장점은 반찬을 전라도식으로 만드는 거예요. 여수 대표 갓김치하고 파 겉절이, 배추김치, 무김치 등 4-5종류의 김치하고 또 깻잎, 양파, 무, 고추 등 또 4-5가지 장아찌 종류하고 그걸 기본으로 그때그때 나물이나 전 이런 걸 항상 차려놔요. 제일 중요한 건 고기를 구워드리는 것 같아요. 저는 먹는 걸로 장난치지 않습니다. 더 주면 더 줬지 모자라게 주진 않습니다. 맛있는 것만 팔고 싶고 또 제 입에 맛없으면 손님 입에도 맛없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친절하고 더 맛있는 고기로 손님들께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